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와 우리의 가정에 넘치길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염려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또 내 미래는 괜찮을까? 내가 원하는 것을 정말로 내 인생에서 얻을 수 있을까라는 염려들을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염려라는 것이 우리의 생존과 안정, 성공을 향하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그 염려를 정면으로 다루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먹고 사는 문제로 우리의 불안을 다루십니다. 염려를 다루시기 위해서 단순히 걱정하지 말라라는 수준의 위로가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시선을 바꾸십니다. 하찮은 인생을 넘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인생이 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첫 번째 형태의 염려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양식과 의복임을 이야기하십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굶주림 그리고 추위는 실제적인 위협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라는 질문은 어떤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명과 몸은 그것을 유지하게 하는 음식과 의복보다 더 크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더 큰 곧 생명과 몸을 주셨다면 그 생명과 몸보다 작은 음식과 의복을 당연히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신 겁니다. 즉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크신 선물이라면 선물로 주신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염려는 방금 말씀드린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틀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우리의 시선을 끌어 땅의 것에 붙잡히게 만듭니다.
염려는 우리의 시야를 좁혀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근심에 매달린 삶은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한 채 작고 일시적인 것들에 붙들리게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세상 염려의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 염려는 우리의 눈을 악하게 만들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곡된 시각을 가지게 하고 좁아진 마음으로 세상을 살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확장시키는 게 아니라 축소시키고 시선을 왜곡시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공급자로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염려를 다루시면서 우리의 시선을 바꾸려 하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하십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여기 이 이십육 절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시고 그가 우리를 기르시는 우리의 공급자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부모라면, 좋은 부모라면 해야 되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대부분이 부모님들이신데요. 부모는 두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야 되는데 그 사랑을 통해 자녀가 자신의 가치, value에 대한 깊은 감각을 가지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들의 삶이 음식 그 이상의 것이고 몸은 옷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부모가 자녀를 깊이 사랑함으로써 알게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 부모는 자녀를 보호해야 합니다. 자녀들의 필요를 채우고 삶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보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모의 사랑과 보호를 통해 자녀들에게 내적 떠받침이라는 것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내적 떠받침, 즉 마음속에 기반이 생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믿을 만한 존재가 내 삶을 뒷받침하고 있다라는 감각입니다. 이런 내적 떠받침이 생길 때에 자녀들은 심각한 인생의 위기나 급격한 환경의 변화를 더 쉽게 헤쳐나갈 수 있게 합니다.
부모의 사랑과 보호가 자녀의 마음의 기반이 된다는 겁니다. 인생의 기반이 됩니다. 지금 세상은 돈이 부모가 되었습니다. 돈에서 가치를 얻고 돈에서 안정감을 사람들이 찾습니다. 그래서 돈만 있다면 이제 부모도 필요 없고 또 하늘 아버지의 돌봄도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 아이러니하게도 돈은 우리를 고아로 만듭니다. 고아로 만들기 때문에 계속해서 먹, 먹고 사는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염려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의 마음이 염려로 불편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염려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또 우리의 공급자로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염려는 마치 아버지가 없는 듯 사는 것이고 또 아버지를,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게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부모가 없는 것처럼 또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사는 모습을 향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표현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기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항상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제자들, 즉 하늘 아버지의 돌봄을 바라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의 존재와 돌보심을 의식하지 않고 나의 생존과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에 염려하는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자들을 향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 불신앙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아십니다. 자녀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공급자 되십니다. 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야 되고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때론 이런 불신의 순간들이 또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가, 과연 하나님이 내 삶을 진정 책임지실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돌봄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불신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 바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을 주셨다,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 주셨다라는 것의 놀라움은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로 대하신다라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 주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끼는 자녀로 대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시기에 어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코 우리를 놓지 않고 붙들어 주시는 부모가 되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바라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바라보게 됩니다. 어, 서, 추석 연휴를 보내시면서 우리 가운데 이 시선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다시 근심이 쌓여갈 수 있지만 우리의 눈을 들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연휴가 되면 좋겠습니다. 선교사 닐리어스 트로터라는 분이 적은 포커스드라는 책의 소책자에 한 문장이 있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당신의 영혼의 시선을 예수님께 돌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놀라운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세상의 것들은 이상하리만큼 희미해질 것이다 라는 글입니다. 여기에서 바라보라 라는 것은 잠깐 바라보라 라는 것이 아니라 깊이 묵상하며 응시하라 라는 겁니다. 다시 우리의 영혼의 시선을 예수님께 돌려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때에 세상의 걱정과 유혹은 점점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주님께 돌려 그 놀라운 얼굴을 바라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 영광의 빛 앞에 우리 마음 가운데 쌓여있던 모든 세상의 근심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